한때 열렬한 복음주의 목사였던 사람이 어떻게 무신론자가 되었을까요? 신앙을 전하던 사람이 신을 부정하게 된 과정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우리는 전직 복음주의 목사였던 댄 바커의 저서 Godless를 통해 그의 신앙과 이성 사이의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1. 댄 바커는 누구인가? 댄 바커는 한때 열정적인 복음주의 설교자였습니다. 그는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찬양을 작곡하며 심지어 기독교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했죠. 기독교 음악을 작곡하고 전도 집회를 열며 신앙을 전하는 데 헌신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는 신앙에 대한 의문을 갖기 시작합니다. 마치 열렬한 팬이었던 사람이 어느 날 자신이 믿어왔던 것이 허구임을 깨닫고 충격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이 책은 그의 믿음의 여정, 그리고 그 믿음을 잃어버린 과정을 솔직하게 담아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그는 신앙을 버렸을까요? 함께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2. 믿음에서 의심으로. 바커는 처음에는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면서 신앙을 더욱 확고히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깊이 공부하고 과학과 철학을 탐구하면서 점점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연구할수록 성경 속 모순과 비합리적인 요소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면서 신앙이 더 깊어질 수도 있지 않나요? 네, 하지만 바커는 오히려 성경 속 수많은 오류와 비논리적인 내용들로 인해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는 신학자들의 변호를 들어보았지만 결국 자신의 질문에 만족할 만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성경의 모순점을 발견했어요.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와 과학적 사실이 어떻게 다른지, 혹은 신의 선함과 고통의 존재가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 같은 질문들이죠. 여기서 질문. 왜 많은 사람들은 이런 모순을 눈치채지 못할까요? 댄 바커는 이를 확증 편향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을 지지하는 증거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죠. 3. 신앙을 떠나다. 믿음을 잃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신의 의심을 털어놓았고 이는 큰 갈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그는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고 결국 목회를 그만두고 무신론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신앙을 떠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가장 힘들었던 것은 자신이 오랫동안 사랑하고 헌신했던 공동체와의 단절이었습니다. 또한 신 없이 도덕을 설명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성적 사고를 통해 도덕이 반드시 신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믿어온 전통이 실제로는 근거 없는 미신임을 깨닫고 그걸 버려야 하는 순간과 같습니다. 4. 종교의 심리적 영향. 댄 바커는 종교가 개인과 사회에 미치는 심리적 영향을 날카롭게 분석합니다. 그는 종교가 때로는 편안함을 주지만 동시에 두려움과 죄의식을 조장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종교는 천국과 지옥이라는 개념을 통해 사람들을 통제합니다. 마치 어린아이에게 착하게 행동하면 선물을 주겠다고 말하는 것과 비슷하죠. 감옥에서 자유를 꿈꾸는 것과도 같아요. 종교는 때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지만 동시에 우리의 사고를 제한하기도 합니다. 5. 무신론으로의 전환. 신앙을 떠난 후 바커는 미국의 대표적인 무신론 활동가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유사상 운동에 참여하며 종교가 없는 삶도 충분히 의미 있고 윤리적일 수 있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댄 바커는 무신론이 비관적인 세계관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자유롭고 진실된 삶을 살 수 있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무신론을 통해 진정한 의미의 도덕과 윤리를 찾을 수 있었다고 강조해요. 예를 들어 무신론자들은 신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선한 행동을 선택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마치 친구를 돕는 행동이 신의 명령이 아니라 인간의 본능적 연민에서 비롯된다는 거죠. 신이 없으면 삶의 의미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커는 신이 아니라 인간 자체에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사랑, 우정, 지식, 창조성을 통해 의미 있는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6. 결론. 댄 바커의 Godless는 단순히 종교를 비판하는 책이 아니라 인간의 믿음과 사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책입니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자신의 믿음과 세계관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신념이 바뀌는 과정, 비판적 사고의 중요성, 그리고 신 없이도 윤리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앙과 이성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